네, 오늘은 저기 어, 공조냉동기사 일 차 필기 시험 보는 날이고요. 네, 그래서 조금 일찍 일어났고, 근데 공부를 거의 못 해가지고 아유 그냥 그냥 뭐 어떻게 나오는지 시험이나 보자라는 뭐 그런 개념으로 이제 갔다 올 거고, 아마 다음 시험이나 좀 기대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. 원래 제가 아침에 안 씻거든요. 씻을 시간도 별로 없고, 그래도 씻고 깔끔한 정신에 한번 가자 해서 해가지고 오늘 좀 일찍 일어났는데 딱 샤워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번 책 좀 본 다음에 가야겠습니다. 이제 뭐 제가 할 거 다 하고 한 삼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. 그래서 어, 마지막으로 대충 훑고 이제 가야겠습니다. 퇴근하고 바로 시험 보려고 오늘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인가 그때로 시험장을 신청해놨어요. 그래서 어, 퇴근하고 바로 가서 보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아, 가자 이제.
정말 뭐 시험 결과를 떠나서 딱 시험 딱 보고 깔끔하게 소주 한잔 먹고 싶네요. 시험 떨어지면은 반성주, 시험 합격하면은 합격주 한번 마셔야겠어요. 자, 시험장에 도착했고요. 아, 왔는데 굉장히 어, 지대가 높네요, 시험장이. 반성주냐 합격주냐, 제발 한 번에 가자. 와, 빨리 가야 돼. 시험장소 잘못 왔어. 아, 항상 이렇다니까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항상 이렇게 시험장을 한 번에 못 찾아요, 제가. 제가 구 층인데 아직 시간이 안 돼서 사 호실에서 좀 대기하고 있다가 시험 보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지금 보고 나왔습니다. 아, 아 돌아버리겠다. 아, 오십칠 점 오 점 나왔어요. 한 문제 차이로 떨어졌어요. 한 문제 차이로. 와. 아니 아니 한 과목에서 아니 계산 문제가 거의 한 뭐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온 거예요. 와, 너무 뻥졌네. 아, 아무것도 하기 싫다. 아, 아, 솔직히 오늘 붙을지도 모른다는 좀 자만을 좀 했는데 역시나 떨어졌네요. 아, 아, 이로써 그 금년에 자격증 두 개 따는 거는 물 건너갔습니다. 아, 이건 아니지. 아, 진짜 이건 아니지. 그래도 짬내가지고 열심히 했거든요, 나름. 어쩔 수 없지 뭐. 아, 일단 가겠습니다. 아, 이제 뭐 오늘 다 아무것도 하기 싫다 진짜. 아, 사실 금년에 이제 공조냉동 빨리 따고선 그 다음에 이제 소방까지 좀 욕심을 냈는데 안 되겠네요. 조금 천천히 금년에 공조냉동만 어떻게 목표 잡고 가고, 어, 내년에 소방 가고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제 머리로는 여기까지가 한계네요. 아이, 그래도 하나 차이로 떨어지는 건 뭐야. 아, 아유 진짜. 마지막 삼십 문제 찍었는데 그거 더럽게 못 찍었나 보다. 정말로 다 피해갔어 다. 아, 자, 네, 어쨌든 뭐 깔끔히 인정할 거 인정하고 공부할게요.
약 카카오 우회전입니다. 약 삼 킬로미터 앞 버스.
아이고, 변명은 필요 없습니다. 떨어진 거 떨어진 거고 다음에 또 붙으면 되니까. 다음에 안 되면 또 그 다음이 있고, 또 그 다음 안 되면 그 다음이 있으니까요. 언젠간 되겠죠. 마시고 풀겠습니다. 내일부터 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뭐, 어, 저 말고 최근에 이제 시험 공부하신 분들 합격 유무를 떠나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네. 자, 모든 수험생분들을 위하여 짠. 다음에는 다른 과목들하고 같이 보려고요. 한 두 과목, 세 과목 될지 모르겠지만, 아니, 욕심만 많아서. 아유, 하여튼 그렇게 가겠습니다. 예. 자, 아이고, 이제 반성주 한잔 했고. 음. 아, 그 와중에 또 맛있다. 고추냉이 듬뿍. 오늘은 몇 개 먹자. 내 마음도 쓰리다. 음. 아, 오늘은 이제 이걸로 대충 먹고. 오십칠 점 오 점. 짠. 이제 큰 추위는 다 갔고, 아, 정말 나만의 이제 시즌이 왔네. 음, 그래도 참 이거 한 잔 기울이잖아요. 그러면 아우, 기분이가 너무 좋아집니다. 음. 음. 다행히도 저는 주사는 거의 많이 없어요. 기분 나쁠 때 술 마시지 말라고 하는데, 저는 기분 나쁠 때 술 마시면 기분이 좋아져요.
아, 근데 오늘 떨어졌어도 뭔가 막 불타오른다. 음. 솔직히 저는 항상 느껴요. 저는 머리가 정말 안 좋거든요. 그래서 항상 자격증 시험을 봐도 합격할 때는 넉넉한 점수로 합격한 적이 없어. 대부분 육십 점 초반으로 겨우겨우 합격하는 거예요. 그냥 죽으라고 공부해서. 저는 제 머리를 알아요. 머리가 되게 안 좋아. 그러니까 한마디로 노력파죠, 노력파. 음. 음. 야, 이것도 진짜 안주가 사실상은 되게 고급이에요, 지금 이게. 응? 원래 그냥 라면에 소주 한 잔 먹어도 되는 건데 고급이야. 음. 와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아, 좋다. 음. 엄마표 겨자 소스. 음. <coughs> 맛있네. 음. 그래서 제가 요즘에 닭가슴살 이거 회사 가서 먹으려고, 왜냐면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근손실이 굉장히 오더라고요. 헬스를 하고 싶어도 제가 이제 오, 어, 오른쪽 어깨에 그 회전근개파열이 살짝 있어요. 근데 뭐 아직은 수술할 정도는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. 만약에 일상생활 할 때 불편하거나 그러면은 그때는 수술해야 되는데 그냥 살아도 된다. 하지만 이제 헬스 같은 거는 이제 조심해야 된다. 웬만하면 하지 말아라. 그렇게 말씀해서 이걸 못 하고 있습니다. 그냥 근데 이게 왜 <laughs> 끊어졌는지 모르겠어요. 아니 내가 뭐 한 것도 없는데 너무 억울해. 아, 내가 무슨 운동을 했어, 뭘 했어. <laughs> 자, 형님들, 누님들, 아님들, 짠.
파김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는 파김치를 엄청 좋아하는데 파김치는 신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무조건 겉절이. 음. 파김치는 신 거 난 내 스타일은 아니야. 음. 자, 맥주 다 마셨고. 음. 와, 너무 맛있다. 짠. 아, 원래 오늘 소주로만 마시려고 했는데 너무 목이 타가지고 탄산이 굉장히 그리울 때가 있어요. 탄산. 그래가지고 맥주 사는데 음. 반성주 먹으면서 오늘 불합격에 대한 원인과 이유 천천히 고찰하면서 이거 마시고 잠자리에 들겠습니다. 오늘 또 오셔가지고 또 제 영상 보시면서 혼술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짠 한잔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짠! 아, 좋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퇴근했습니다.